샬롬. 풍성한 열매로 채워져가는 가을 아침, 하나님 앞에 나와 거룩한 예배자로 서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심령과 가정마다 성령의 풍성한 열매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자신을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예배자입니다. 거룩한 예배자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 귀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라는 대재앙으로 인하여 전 세계적으로 충격과 공포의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사람을 만나는 것이 두렵고 모이는 것이 무기가 되는 시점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정의 소중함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가정에서의 부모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두 종류의 가정이, 로 가정이 나눠진다고 해요. 어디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회사 끝나면 일 끝나면 다 집으로 오니까 집에서 가족들이 같이 생활하는 시간들이 많아져서 이 어색, 어색해서 이 일이 또 같이 생활하는 것이 힘들어서 이혼하는 가정들이 상당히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참 가슴 아픈 일들이죠. 근데 또 한 가지는 밖에 나가지 못하고 집으로 가니까 그동안 나누지 못했던 가족 공동체를 더욱더 실감하면서 서로 의지하면서 힘이 되어져 가는 가정들도 늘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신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가정교육의 중요성은 그 전부터 많이 나타났죠. 아브라함 링컨, 그는 어머니를 자신의 삶의 가장 큰 기둥으로 여겼습니다. 어머니도 비록 새어머니였지만 링컨을 잘 키웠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죽으면서, 친어머니가 또 죽으면서 링컨에게 성경책을 물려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백 에이커의 땅을 남겨주지는 못하지만 너에게 이 성경을 유물로 남겨준다. 백 에이커는 약 한 십이만 평입니다. 그 정도의 땅을 남겨줄 수는 없지만 성경책 남겨준다. 이것을 읽고 이것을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다오. 이것이 나의 마지막 부탁이다. 링컨은 어머니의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을 품에 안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대통령이 되어서 나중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성공했다면 오직 그 이유는, 원인은 천사와 같은 나의 어머니 덕입니다. 링컨뿐 아닙니다. 망나니 어거스틴을 성인으로 키운 모니카, 맹자를 키운 맹자의 어머니. 설교 준비하다가 맹자의 어머니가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맹자의 어머니가 성은 구씨고 이름은 맹격이랍니다. 그래서 맹자의 어머니가 구맹격입니다. 처음 알았어요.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웃자고 하는 소리예요. 그런데도 끝까지 안 오시는 분들은 참 제가 당황스럽습니다. 맹자의 어머니 구맹격, 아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세 번씩이나 이사를 했던 것으로 유명하죠. 존 웨슬레를 키운 수산나 등 수많은 위대한 어머니들이 있습니다. 이 어머니들의 눈물과 사랑과 헌신으로 수많은 위인들이 태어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자식 걱정하는 만큼 내가 부모로 자식을 잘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고민하며 기도하는지, 우리의 삶을 자녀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우리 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만큼 내가 좋은 어머니 되도록, 좋은 아버지 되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이름도 없는 그렇게 위대한 어머니의 반열에 선 한 여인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이 여인은 레위인의 딸이었습니다. 남편도 레위인이었습니다. 결혼해서 딸을 낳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라에 새로운 법이 제정이 됩니다. 아들을 낳으면 부모가 스스로 나일강가에서 버리라고 하는 법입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이 여인이 아들을 낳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 이 여인이 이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겹쳐서 일어날까요? 이 여인의 이름은 요게벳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이 여인의 삶에는 여호와의 영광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이름은 성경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이십 절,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구 절에 요게벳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그 여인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그는 아들 둘, 딸 한 명, 그 낳은 아론, 미리암, 모세의 어머니였더라. 뭐 이렇게 딱 두 번 나오고 말아요. 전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은 것 같은 삶을 살다가는 이 요게벳은 믿음으로 자신의 삶에 나타나는 위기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삶으로 바꾸어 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도대체 요게벳이 어떻게 자기에게 임한 삶의 위기를 믿음으로 넘길 수 있었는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천사도. 먼저 요게벳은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요게벳이 결혼한 시기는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번성하는 유대인들로 인하여 애굽 왕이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인 부아와 십브라에게 히브리 여인들이 아들을 낳으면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도 감당이 안 되니까 전격적으로 히브리 민족을 말살시키는 법안을 만들어 공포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아들을 낳으면 기업 그 뭐 공 기관에서 나와서 죽이는 게 아니라 부모에게 니들이 죽이라는 거예요. 아들 낳으면 니들이 알아서 죽여라. 부모에게 죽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잔인한 법입니까? 얼마나 끔찍한 법입니까? 이런 법안이 공포되고 아들을 낳으면 죽어, 죽여야만 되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 속에서 결혼한 부부들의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아들 낳아서 죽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했을까요? 우리 집은 손이 귀한 집안이라 아들 꼭 낳아야 됩니다. 아들 낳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아무리 손이 귀한 집안도 하나님, 제발 부탁입니다. 아들만은 낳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더군다나 요게벳은 레위 여인입니다. 남편도 레위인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목회자 가정이에요. 얼마나 더 많이 기도했겠어요? 얼마나 더 간절하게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아들을 낳으면 안 됩니다. 아들을 낳으면 우리가 스스로 죽여야만 됩니다. 스스로 살인자가 되어야 됩니다. 자식을 죽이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끔찍한 죄를 짓게 됩니다. 하나님, 제발 간구합니다. 아들만은 낳지 않게 해주세요. 이미 삼 년 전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누이도 있습니다. 뭐 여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남매를 낳았으니 굳이 아들을 꼭 낳아야 되는 형편도 아닙니다. 그러니 하나님 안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요, 덜컥 임신이 되었습니다. 때가 되어 아들을, 아기를 낳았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아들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그렇게 뜨겁게 소원했는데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어떠, 어쩌자고, 어떻게 하라고 덜컥 아들을 주십니까? 어쩌자고 아들을 주십니까? 이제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들을 나일 강가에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십이 절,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 보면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아들을 낳았는데 더 기가 막힌 것은요, 잘생겼다는 거예요. 피덩이인데 애기를 처음 낳으면 뭐 다 알잖아요. 그런데 처음에 낳는데도 잘생긴 거예요. 그 잘생겼다는 말이 원어로 토부입니다. 토부. 토부라는 단어가 처음 쓰인 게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복되었더라. 그런 뜻이거든요. 아들을 딱 보는데 너무너무 넋을 잃을 만큼 잘생기고 이쁜 거예요. 너무나 복스럽게 생긴 거예요. 이놈은 꼭 살려야 될 것 같이 잘생긴 거예요.
태어났어도 못생기고 대단히 죄송해요. 뭐 그럴 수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좀 장애가 있고 조금 모자랄 것 같으면 그래 그나마 그나마 좀 위안이 되지 않을까요? 뭐 제가 하도 답답해서 억지로 그런 생각까지 해봤어요. 그런데 이름이 잘생긴 거예요. 기가 막히죠. 복스러워서 어찌할 만큼 아름다운 겁니다. 요게벳의 입장에서 보면 불운입니다. 연속이죠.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아무리 간절하게 기도해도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때가 없으셨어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경험 없으셨어요? 믿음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없는 믿음, 있는 믿음 다 끌어모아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소원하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서 속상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심지어는 가슴을 찢어야만 될 만큼 아프고 힘들었던 적. 간절히 기도했는데 뜻대로 응답되지 않아서 마음 쓰리고 차라리 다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불쑥 올라올 때는 없으셨습니까? 지금 요게벳이 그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요게벳은 고난을 이깁니다. 어떻게 이길까요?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할렐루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 기도하는 사람이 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를 쉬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게벳의 믿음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계속해야 합니다. 씨씨엠을 한 곡 들어보실까요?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할렐루야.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눈앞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원망치 말고 너의 입을 지켜라. 마음을 뺏기지 마라. 하나님이 널 도와주지 않는다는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내가 너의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줄 것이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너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그 죽을 위기에 있었던 요게벳을 회복시켰고 위대한 모세를 낳을 수 있었고 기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요게벳은 믿음의 길을 찾았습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모세가 났을 때는 모세를 죽여야만 되는 상황입니다. 안 죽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모든 공권력들이 다 해서 모세를 죽이라고 지금 법안을 제정했고 그렇게 지도하고 있고 그렇게 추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기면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했다고 말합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은 낙망이었고 절망이었습니다. 기도를 해도 안 되고 기도의 응답도 없었습니다. 그런 속에서 요게벳은 믿음의 길을 찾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고 이렇게 나의 삶에 어려움이 계속해서 연속되는 이것이라면 혹시 이 속에 하나님의 또 다른 다른 내가 생각하지 않는, 내가 기대하지 않는, 내가 원하지 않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은 아닐까? 내가 기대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내가 알지 못하는 길은 길이 있는 것은 아닐까? 믿음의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결심합니다. 아무리 정부의 법이 아들을 죽이라는 법이라 할지라도 나는 정부의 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법을 따라야 되겠다. 그래서 아름다운 아이, 잘생긴 아이, 하나님이 주신 아이를 법을 어기며 삼 개월 동안 숨겨 키웁니다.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모세를 삼 개월을 키웁니다. 백 일 동안 키운 것이죠. 아므람과 요게벳은 최선을 다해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삼 개월이 넘자 아이의 울음소리가 더 커져서 더 이상 어떻게 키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갈대 상자를 만들었습니다. 역청으로 나무, 역청과 나무진으로 안팎을 칠해서 방수가 잘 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강에 떠내려 보냅니다. 그때 요게벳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무슨 마음이었을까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눈을 감아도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렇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아들을 강가에 뛰어보내면서 흔들 흔들 흔들리면서 떠내려가는 그 갈대 상자를 보면서 눈을 감아도 조금 전에 보았던 뚜렷한 눈망울의 그 아이가 보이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주저앉아 하염없이 울었겠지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엄마가 해줄 건 이것밖에 없어. 더 이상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그러나 너의 삶의 참 주인이신, 너의 삶의 인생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인생을 맡긴다. 내가 돌봐주는 것보다, 내가 키우는 것보다 하나님이 키우는 너의 삶은 더 복될 것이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그것을 위안 삼으면서 떠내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반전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떠내려간 그 아이를 애굽의 공주가 나일강가에 목욕하러 나왔다가 그 아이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유모를 히브리인 중에서 선택합니다. 잠깐 말씀드릴게요. 애굽의 공주가 나일 강가에 뭐하러 목욕하러 나오겠어요? 여러분 클레오파트라 이야기 들으셨죠? 클레오파트라 목욕 어떻게 했어요? 그 옛날에 우유에다가 장미꽃 띄워놓고 그렇게 하던 시절, 그렇게 할 수 있는 왕 공주가 뭐하러 나일 강가에 목욕하러 나오겠어요? 목욕하러 나왔다 할지라도 삼십 분 일찍 왔다가 목욕 끝내고 갔으면, 삼십 분 늦게 나와서 떠내려간 다음에 왔으면 모세를 만날 수 있겠어요? 철저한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일 분 일 초도 어긋나지 않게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요게벳의 그 기도를 보시고 믿음의 길을 찾는 그 요게벳의 믿음을 보시고 그렇게 역사하신 거예요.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가서 히브리 그 애굽의 공주에게 말합니다. 히브리인 중에 유모를 택하여 소개해드릴까요? 공주가, 애굽의 공주가, 야, 왕궁의 유모 세이고 세었다. 그런 소리 하지 마. 무식한 히브리인, 종으로 살고 있는 히브리인 유모를 뭐하러 갖다가 씁니까? 애굽의 궁궐에 왕자를 키우는 훌륭한 유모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데요, 하나님 공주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 노예로 살고 있는 히브리인 유모를 선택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눈물로 떠내려 보냈던 요게벳은요, 모르겠어요. 그 후에 있었는지 모르지만 전무후무하게 자기 자식 키우면서 월급 받고 키운 첫 번째 여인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요게벳의 믿음을 따라 역사해 주셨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십니다. 역전의 순간이 오게 됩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눈에 아무것 보이지 않아도, 이 손에 아무것 잡히지 않아도, 이 귀에 아무 소리 안 들려도 바라는 것들을 실제 모습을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을 증거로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에서 광야에 길을 내신다고 말씀합니다. 사막에 강을 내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는데, 사막에 강을 내시는데, 우리는 혹시 평지에서만 길을 찾으면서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나에게 길을 내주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있지는 않으셨는지요?
사막에서 강을 내시는데 초원에서만 강을 찾고 찾으면서 강이 보이지 않는다고 낙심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으셨는지요? 하나님이 길을 내시는 곳에서 방법을 찾고 하나님이 강을 내시는 곳에서 길을 찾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게벳의 믿음은 기도하는 믿음입니다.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않는 믿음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위기의 순간에서도 믿음의 길을 찾는 믿음이었습니다. 오늘처럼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요게벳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배워 우리도 요게벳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시는 귀한 축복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